강물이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믿고 있는가라는 그러한 질문을 진지하게 던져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이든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이든 이 질문은 누구에게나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우리 인생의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믿고 있는가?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질문을 던지시는 장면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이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대화가 일어난 장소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이방의 우상 숭배와 황제 숭배 문화가 만연했던 곳, 또 세상의 권력과 힘이 중심이 되어 있는 그 땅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신앙의 중심을 다시 한 번 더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정말 위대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고백을 듣고 칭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엄히 경계하시며 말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은 자신이 겪게 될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말씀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이 질문과 반응 속에는 예수님이 어떠한 메시아이신지 또 오늘 우리가 어떠한 제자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결정적인 진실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앞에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어떠한 삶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의 신앙 고백은 무엇을 담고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진지하게 돌아보며 물어야 할 것입니다. 수난을 예고하신 예수님의 그 음성 앞에 우리의 신앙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로 가시는 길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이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장면은 공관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을 만큼 초기 교회 공동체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각 복음서는 저마다 강조점과 문맥 속에서 이 사건을 조금씩 다르게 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16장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 우리가 암송하고 있는 그리고 가장 완성도 있는 신앙 고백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이 고백을 들으시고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하시며 크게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또한 천국 열쇠를 주시며 매고 푸는 권세를 베드로에게 맡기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마태복음의 초점은 베드로의 고백 위에 세워질 교회, 곧 공동체였던 에클레시아의 정체성과 신앙 고백의 권위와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중요했던 이유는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구약 성경의 전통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교 안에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는 그 사람들에게 더 이상 유대교는 이 유대교라고 하는 틀 안에 머물 수 없었기 때문에 나오게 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고백이 중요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율법의 종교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이었고, 또 그 고백 위에 세워진 새로운 신앙 공동체, 바로 에클레시아, 즉 교회를 이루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러한 신앙의 정체성을 강조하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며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교회론적 의미로 더욱 강조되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누가복음 9장에서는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중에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하셨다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과 달리 교회의 권세나 베드로에 대한 칭찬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마가복음에 기록된 베드로의 항변 장면도 생략되어 있습니다. 누가는 그 대신에 기도하는 예수님의 모습과 또 제자 교육과 영적 훈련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복음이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향해 열려 있었던 그 누가 공동체의 목회적 관심을 반영한 것이기도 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베드로는 간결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위대한 고백에 대해 단 한마디의 칭찬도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엄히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곧바로 수난과 죽음, 부활에 대한 예고가 이어지고 이어지는 베드로의 항변은 오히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라고 하는 책망을 받게 됩니다. 왜입니까? 위대한 고백 이후에 왜 이렇게 날카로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단지 베드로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을 처음 읽었을 이 마가 공동체는 로마의 박해 속에서 신앙을 지켜야 했던 고난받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입술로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지만 현실 속에서는 십자가와 고난을 외면하고 싶은 유혹과 갈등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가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백만으로는 부족하다. 진짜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야 한다. 그래서 마가는 신앙 고백에 대한 칭찬 없이 곧장 수난 예고로 넘어가고 제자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지만 그 고백 안에는 혹시 내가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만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까? 병을 고쳐주시고 삶을 형통하게 하시고 나의 기대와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영광의 메시아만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은 맞았지만 뜻은 빗나간 이 베드로의 고백. 그 고백은 오늘날 우리 신앙의 자리에서도 종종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기보다 내 뜻을 하나님을 통해 이루려고 한다면 그것은 주님의 길을 가로막는 사탄의 유혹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외치셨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는 그 날카로운 책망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고백 직후 곧바로 자신이 앞으로 겪게 될 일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마가복음 8장 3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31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앞으로 겪게 될 고난과 죽음, 부활을 말씀하시며 자신을 인자라고 부르십니다. 직역하자면 사람의 아들입니다. 이 표현은 우리에게 조금 낯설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가장 깊이 있게 드러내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왕이나 황제와 같은 위대한 인물 혹은 뛰어난 영웅에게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붙이곤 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위대해 보일 때 또는 신적인 존칭을 부여하는 우리 인간의 방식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존경하는 인물을 성인이라고 부르듯이 말입니다. 그에 비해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하는 표현은 오히려 신적인 분이 인간의 모습으로 자신을 낮춰 표현하는 말이었습니다. 다니엘서 7장에서 인자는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시는 심판자요, 하나님의 보좌 곁에 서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영광스럽고 신적인 존재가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면 사람들은 그분을 그냥 위대한 사람, 오늘날의 공자나 소크라테스, 부처와 같은 그런 성인으로 받아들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인자, 곧 하늘에서 오신 분, 신께서 사람과 같이 오셨다라고 하는 존재의 신비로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라고 하는 이 표현은 겉으로는 사람의 아들 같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위엄과 주권, 그리고 우리를 향한 겸손한 사랑이 담겨 있는 신성과 인성을 함께 드러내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인자가 고난을 받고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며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이 꿈꾸었던 메시아는 로마의 압제를 무너뜨릴 정치적인 왕, 다윗 왕조의 영광을 회복시킬 영웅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의 기대를 철저히 깨뜨리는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고난받는 종, 십자가를 지고 죽임당할 메시아로 드러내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스승이 고난을 당하고 죽는다니요. 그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그 마음에는 분명 예수님을 향한 애정과 충성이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하나님의 계획을 오해한 충성이었습니다.
이에 이 항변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부탁하거나 걱정하는 수준이 아니라 책망하다, 훈계하다라는 뜻입니다. 감히 제자가 스승의 길을 멈추고자 책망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로마의 압제를 무너뜨릴 메시아이시며 지금쯤 온 세상에 공표되고 드러내셔야 할 분인데 어찌하여 고난을 받고 죽는다고 하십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단호하게 반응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8장 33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방금 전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위대한 고백을 했던 베드로가 단 몇 마디 말로 인해 사탄의 대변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 곧 십자가를 통한 구원, 고난을 통해 인류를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사람의 일, 곧 십자가 없는 영광, 고난 없는 승리, 자신의 기대대로 이루어지는 메시아만을 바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스승을 사랑했지만 그 사랑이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위험한 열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항변은 광야에서 사탄이 예수님께 제안했던 것과 같은 그런 유혹이었습니다. 십자가 없이 세상의 영광을 얻으십시오. 바로 그 유혹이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 다시 들려졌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제자들뿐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무리를 불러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더 마가복음 8장 34절을 읽겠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단지 베드로 한 사람을 향한 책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 그리고 무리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를 향한 부르심입니다.
그렇다면 제자의 길은 어떠한 길입니까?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 뜻과 감정, 욕망과 계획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억지로 짊어진 고통이 아니라 기꺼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감당하는 현실의 그 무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 순종과 희생, 고난과 영광이 함께하는 제자의 여정을 끝까지 함께 걷는 삶을 뜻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제자의 길은 넓고 화려한 길이 아닙니다. 때로는 좁고 외롭고 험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며 참된 생명과 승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혹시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는 십자가 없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은 있지만 헌신은 없고, 고백은 있지만 순종은 없고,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내 삶의 중심은 나 자신일 때가 많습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이제 다시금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갑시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오늘 우리 또한 묵묵히 따라가기로 결단합시다. 저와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제자의 걸음이 시작되기를, 그리고 그 걸음을 통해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복된 신앙의 여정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우리는 베드로의 고백과 예수님의 수난 예고, 그리고 제자들을 향한 부르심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왜 마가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강하게, 심지어 베드로를 책망하는 방식으로 기록했을까? 그 대답은 마가복음이 쓰여진 배경, 즉 마가 공동체의 상황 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주후 60년대 후반, 즉 로마 황제 네로의 박해가 심화되던 시기에 기록된 것으로 신학자들 간의 의견 일치를 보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불에 태워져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형에 처해지며 원형 경기장에서 짐승들의 밥이 되는 끔찍한 핍박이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마가 공동체는 깊은 믿음의 시험과 영적 갈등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은 곧 죽음을 각오하는 선택이었습니다.
마가는 이런 고난받는 교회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너희와 똑같았다. 입으로는 그리스도를 고백했지만 십자가는 받아들이지 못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고백 뒤에 반드시 십자가를 말씀하셨다. 그러니 너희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 오늘 우리는 종교의 자유가 보장된 사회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아도 믿는다는 이유로 처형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신앙은 점점 더 약해지고 교회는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일부 교회들이 정치적 이슈에 편승하고 대형 교회가 세습과 재산 다툼으로 뉴스에 오르내리며 목회자의 윤리적 일탈과 권위적인 리더십은 세상으로부터 교회는 더 이상 존경받지 못하는 집단이다라고 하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고백은 있지만 고난은 피하고 싶고 십자가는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십자가 없이 영광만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반대로 우리가 눈을 들어 보아야 할 또 다른 현실이 있습니다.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탄압 속에서 성경 한 권 없이 신앙을 전수받은 가족들, 감옥에서 찬송을 부르다 고난당하는 형제 자매들, 그들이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체제의 3대 세습 독재 아래에서 예배하는 것은 죽음을 무릅쓰는 결단입니다. 그들의 고백은 말 그대로 목숨을 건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너무 다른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겪는 현실이야말로 마가 공동체가 살았던 현실에 더 가까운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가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는 십자가를 지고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입술의 고백을 삶으로 살아내고 있는가? 고백만 있고 순종이 없다면 그 신앙은 여전히 베드로가 항변하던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기보다 내 뜻에 예수님을 맞추려고 한다면 우리는 주님을 진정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가 공동체를 통해 신앙의 본질을 다시금 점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러나 주님은 그 고백 뒤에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나를 따라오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지나며 우리 모두가 이 부르심 앞에 다시금 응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은 있지만 헌신은 없고, 고백은 있지만 순종은 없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지만 내 삶의 주인은 여전히 나 자신이라면, 이제는 다시 십자가의 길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입술의 고백이 삶의 고백이 되고 십자가의 길이 부활의 생명으로 이어지는 복된 제자의 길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